예, 오늘은 이 시편 백오십 편 말씀을 가지고 예, 할렐루야라는 예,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시편은 전체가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의 맨 마지막 예, 시인데요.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시편 맨 마지막에 있는 다섯 편의 시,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가 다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그런 찬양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모든 우리 인간의 삶에서 하나님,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또 기도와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그런 그 말씀인데요. 이 시편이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서 그런지 시편의 마지막을 다섯, 다섯 개의 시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그 다섯 번의 오중 찬양이 나오는 거죠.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제 이 백오십 편의 찬양입니다. 어, 원래 할렐루야라고 하는 뜻이 뭔 뜻인지 아신가요? 우리 어린이들 할렐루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 어, 어른, 어린이는 말씀 안 하시고 어른이가 말씀하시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할렐루 이 말은 찬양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야는 여호와, 야 할렐루야 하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이죠. 여호와를 찬양, 여기서 백오십 편에 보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시작하면서 그 다음 또 다시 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는 할렐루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했을 때는 할렐루엘이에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여호와, 또 하나는 엘로힘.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 어, 엘로힘은 주로 그냥 하나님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그러니까 시편 백오십 편은 할렐루야, 할렐루엘 이렇게 계속 바, 두 가지가 반복돼서 나와 있어요. 이 시편은요, 여섯 절의 그런 여섯 절로 구성되어 있는 시지만 어, 이 한 절 한 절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내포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일 절에서는 찬양의 대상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고, 이 절에서는 찬양의 이유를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찬양의 방법을 이야기해주고, 마지막 육 절에서는 찬양하는 사람, 찬양의 주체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 찬양의 대상에서 우리가 누구를 찬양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할렐루야, 할렐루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그 뜻이 원래 지존자, 스스로 계시는 자, 자존자, 스스로 계시는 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주로 어, 당신의 백성들과 약속을, 언약을 맺고 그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반면에 엘로힘 하나님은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섭리하시는 또 어떤 전능하신 그런 하나님으로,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올 때 엘로힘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해야 될 대상이 누구냐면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운행하시는 그런 창조자 하나님, 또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는 전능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신실하게 지키시는 여호와 약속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이 절에서는요, 찬양의 이 절, 찬양의 이유를 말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냐? 여기서 보니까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그 능하신 일들을 인하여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어, 뭐 우리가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하신 일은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보면 처음에 창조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죠. 그 신기하고 정말 놀라운 일, 일 아닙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실 때, 그때요, 애굽 이 이집트는 그때 그때 당시에 세계의 가장 최고의 강대국, 가장 강한 나라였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슈퍼 강대국인 그런 애굽을 하나님께서 열 개의 재앙을 내려가지고 완전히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냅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죠. 그것도 보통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 남자 힘쓰는 장정들만 육십만, 거기에 합혀져 있는 딸린 식구들, 아이들, 뭐 여자들 다 합치면 몇백만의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인도해 내시죠. 그것 자체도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데, 그 수백만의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 살리십니다.
그렇게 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죠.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많은 그런 이민족들의 침입이 있고 대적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이스라엘 아무것도 대항할 수 없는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하여서 그 이민족들의 침입을 다 물리치고 그런 많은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능하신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요, 그 하나님이 성경에만 그렇게 신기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십니다. 여러분, 그 중에 가장 신기하고 놀라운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바로 나 같은 죄인, 여러분 같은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어떻게 자녀가 됩니까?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 때문에 죽이시는 거죠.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를 살리려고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셔서까지 우리를 살리시는 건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신기하고 놀랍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우리 지금도 여전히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놀랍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신 일 때문에라도 더욱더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원래적으로 그 본질상의 그런 위대하심, 광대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 존재 자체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인하여서 그것 때문에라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우주를 만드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광고 카피 중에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 이상을 볼 것입니다, 이런 광고 카피가 있었어요. 근데 마찬가지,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 상상을 초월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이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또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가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그 존재 자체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찬양의 방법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모든 악기와 노래와 춤이 찬양의 방법으로 등장을 해요. 근데 악기 중에서도 나팔이나 퉁소 같은 것은 관악기, 또 비파와 수금 같은 현악기, 그리고 소고와 큰 소리 나는 제금. 이 제금은 cymbals거든요. 큰 소리 나는 cymbals, 높은 소리 나는 cymbals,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런 타악기들, 이런 모든 악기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 악기뿐만 아니라 사람의 목소리, 그리고 사람의 춤까지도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맥추감사주를 맞이해서 우리 어린이들이, 주일학교 학생들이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거기에 동참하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깊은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육 절에 보면 찬양의 주체가 나와요. 그럼 누가 찬양을 해야 되냐? 여기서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호흡이 있는 자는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다 호흡이 있죠. 또 달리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 모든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다 마땅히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막 사람들이 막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막 찬양을, 찬양을 하니까 어, 옆에서 바리새인들이 음, 봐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찬양하는 걸 못 들었냐, 어? 너 신성모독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저들을, 저들을 침묵시키라고, 저희들 조용히 하라, 조용히 시켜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만약에 저들이 침묵하면 이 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요, 다 여호와 하나님을, 창조하, 창조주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만 특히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왜 예수님 믿는 예수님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냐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찬양 안 하면 이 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할 거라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 믿는 자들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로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요, 우리 전반기 동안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앞에 이 찬양으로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때 여러분들의 함께 마음으로 동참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